깊은 뜻이 있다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최종적으로는 이 돌판에 기록된 이 말씀을 가지고 지금 가르치듯이 마지막 순간에는 이제 이 돌판이 대신 예수님께서 와야 된다는 겁니다.
음,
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계속해서 지금 모세가 산을 올라가서 또 그 말씀을 듣고 율법을 듣고 율례를 듣고 내려오고 또 올라가서 또 똑같은 또 율법과 또 율례와 또 그 말씀 듣고 또 올라가고 지금 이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지금 우리가 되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까?
음, 음,
말씀을 계속해서 똑같은 또 동일한 말씀 보이지만 그 말씀 속에 무엇이냐면은 인간의 그 큰 어떤 죄, 다시 말해 이 죄의 깊이, 이 말씀을 통해서 죄의 깊이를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그 우리의 그 죄가 적나라하게 이렇게 계속 드러난다는 것. 그래서 그 죄의 깊이를 계속 알게 하시면서 그 죄의 깊이가 어마어마한, 그리고 그 죄의 깊이 속에서 엄청난 그 은혜와 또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긍휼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, 그래서 우리가 이 그 십자가의 그 은혜, 깊이,
음, 음, 아.